윤주환 선수, 이십 골 가능한가요?
어, 선수들이 엄청난 패스를 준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탄생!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인가요?
어, 제가 존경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그분은 축구의 신 리오넬 관제입니다.
예수!
감독님은 어떤 지시를 하셨나요?
어, 팀원들과 협동하고 모두를 위한 축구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왕!
뭔 말이야?
백만인교회가 특별한 순서를 준비했다는 얘기. 지금부터 눈도 깜빡이지 말고 맘껏 즐기고 함께 기뻐하자는 얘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축하하는 이공이공 언택트 축하 영상이 이제 곧 상영된다는 얘기.
볼륨을 높여, 텐션을 올려.
이제 시작!
볼륨을 높여 텐션을 올려 이제 시작! 샬롬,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축하하는 이공이공 온택트 축하 영상 어, 진행을 맡은 한정신 전도사입니다. 축하 영상의 오프닝 영상은 어, 윤주환 어린이와 윤택한 어린이가 기획하고 또 윤대성 집사님께서 편집을 하신 어, 윤대성 집사님 가정의 작품이었습니다. 어, 생각지도 못했던 패러디 영상에 굉장히 놀라웠던 어, 영상이었습니다. 주한이와 택한이의 또 몰랐던 재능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성탄절을 축하하고 또 이공이공 온택트 축하 영상 이 시간을 축하하기 위해서 저 멀리 필리핀과 또 모리셔스에서 영상 편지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필리핀 박종민, 김선화 선교사님 가정의 영상 편지와 모리셔스 최인규, 박정희 선교사님 가정의 영상 편지를 축복하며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필리핀 박종민 김선아 선교사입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 중에도 저희를 기억하시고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바티아 식구들은 덕분에 큰 위로와 힘을 얻었고 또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 교우들을 대표해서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즐거운 성탄 맞이하시고 기쁨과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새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인규
박정희
최준, 최주아,
선교사 가정입니다. 올 한 해도 저희 가정의 선교의 길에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신 걸 환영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오늘 한 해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내년 한 해는 더 건강하시고 더 평안하시고 더 즐겁고 감사한 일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올 한 해도 저희 가정의 선교일에 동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공 온택트 축하 영상 두 번째 축하 영상은 이승훈 안수 집사님의 가정에서 준비하였습니다. 예준이와 하연이 또 정경수 집사님까지 총동원되어서 아주 멋진 영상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저희가 편집을 따로 할 필요가 없도록 완벽하게 촬영, 녹음, 편집까지 다 완벽하게 해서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라고 하는 제목의 찬양인데요. 함께 어떤 내용의 찬양인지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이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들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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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볼래. <clears throat> 잠시 광고 보고 오시죠.
와, I like Jesus, Jesus. I like the verse, verse. I like the party, party. I like the happiness. 그 이름은 예수. I love Jesus. 와우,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요. 예수님 향해 달려가요. 예수님 향해 달려. 흠.
네, 윤택한 작가님의 광고 영상을 보고 오셨습니다. <laughs> 네, 정말 깜짝 놀랄 기획력인 것 같습니다. 어, 느리고 더딜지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하는 그 소망이 담긴 귀한 영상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로 우리 김영 담임 목사님과 양드림 청년이 함께 준비한 아카펠라 공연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라는 찬양을 두 분이서 아카펠라로 부른다는 게 굉장히 어려울 텐데 그 엄청난 하모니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태어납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의 발자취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라면 지금의 이 위기, 힘듦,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다시 모여 함께 예배할 그날을 기대하게 만들었던 이공이공 온택트 축하 영상. 지금까지 진행의 한정신 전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예수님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이제 한 해가 끝납니다. 이제 곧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첫눈이 와도 집에만 있어서 많이 답답하시죠? 코로나가 빨리 끝나길 기도하고 성탄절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날이 아닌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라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Merry Christmas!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모두 즐거운 연휴 되세요.
즐거운 성탄절 아니야?
네? 네, 그랬네.
즐거운 연휴 되라고. <laughs> 나 일부러 컨셉인 줄 알았어.
예, 백만인교회 여러분, 성탄 인사 드립니다. Merry Christmas. 우리 막내는 이렇게 옵니다. 예. 늘 보고 싶고 함께 모이기를 소망합니다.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도 건강한 게 있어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사랑과 평화의 이름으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쁜 성탄절입니다. 사랑의 크리스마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까꿍 끝난 줄 아셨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